파인애플 빵의 비밀.
이 로봇은 스파이 3000. 최첨단 카메라와 어떤 소리도 들을 수 있는 청진기, 개의 코를 능가하는 센서와 절대 미각의 맛 센서까지 있지.
엥, 뭐하는 짓이야? 왜 남의 가게를 훔쳐보는 게야? 혹시 스파이? 가긴 어디가? 거기 안 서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머, 스파이 삼촌! 벌써 비밀을 알아온 거야? 아우!
오호라, 네 녀석들이 시킨 게로구나.
엥? 이게 무슨 소리지? 팥빵 사장님이 어떡해?
팥빵 사장님이 어떻게? 어떻게는 누가 내 빵의 비밀을 훔치려는지 잡으려고 왔지.
저 죄송한데요. 사장님은 혼자고 저희는 셋인데요.
게다가 저희 로봇들도 있고요.
아이, 이 녀석들! 나를 함정에 빠뜨리다니!
에? 함정은 스스로 빠지신 것 같은데.
어차피 이렇게 된 이상 파인애플 빵의 비밀을 말해주시죠.
말 못한다면!
후회하실 텐데요. 얘들아, 공격!
아이고, 아이고, 간지러워! 하지마, 하지마, 하지 말라고, 하지 말라고!
안 되겠다! 깃털 10발!
이거 안 돼, 안 돼. 아이, 나 간지러워 많이 탄단 말이야. 아유, 그래, 그래, 알려줄게!
이제 그만!
아이고, 대신 알려줘도 못 만들 텐데 감당할 수 있겠어?
물론이죠! 어서 비밀이나 털어놓으세요. <laughs>
아, 먼저 빵 반죽을 만들기 전에 음식은 무엇보다 깨끗해야 돼. 이게 집이 이게 뭐냐? 응? 아휴, 돼지우리가 따로 없네. 당장 먼지 하나 안 보이게 청소해.
아니, 빵 만드는데 웬 청소?
싫어? 싫으면 말고.
아니요, 아니요! 얘들아, 들었지? 다들 청소 시작!
네.
이제야 마음에 드네. 자, 처음 할 일은 밀가루에 우유와 달걀 노른자, 효모를 넣고 반죽을 한다. 시작! 더 빨리! 1초에 30번을 주물러야 공기 반 밀가루 반 상태가 되면서 아주 아주 바삭한 빵이 된다고.
1초에 30번?
하기 싫어? 싫으면 말고.
오빠, 이러다 발 빠지겠어. 아우!
이럴 줄 알았으면 힘들더라도 줄 서서 사 먹을걸.
동작 그만! 말하는 바람에 반죽에 침이 들어갔잖아. 다시!
예?
다시요? 싫어? 싫으면 말고.
파인애플 빵으로 유명한 팥빵 사장님이 커다란 파인애플을 타고 어디론가 사라졌다고 합니다.
새벽에 소리가 나서 일어나 봤더니 이 파란 트럭이 내려준 파인애플을 타고 사라지셨어요.
저건 라인 일당 트럭? 빅터, 레포스, 지금 즉시 출동이야!
응? 동작 그만! 이 시간부터 이곳은 내가 지배한다. 예? 뭐라? 쟤들 얼굴이 왜 저래?
거기 로봇들 뭐하고 있어? 거기 푸르딩딩한 로봇은 손 씻은 다음에 달걀 까고, 시뻘건 로봇은 밀가루 반죽해.
예? 저희요?
그리고 똘똘하게 생긴 꼬마, 너는 빵 굽는 거 도와주고.
에? 아저씨, 어떻게 된 거예요?
몰라. 우린 파인애플 빵 비밀만 알려고 했는데 저 할머니가 따라와서 우리 엄청 고생시키고 있어.
꼬마야, 제발 저 할머니 좀 얼른 모셔가라. 응?
인석아, 가긴 어딜 가? 빵 제대로 만들 때까지는 안 갈 거야. 5분이나 열어라.
네.
자, 됐어. 먹어봐.
아, 우와, 이건 꿈 같은 맛이야.
세상에나 이런 빵이 있었다니.
근데 특별한 비법이 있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네요.
비법이 없다니. 내 빵의 비밀은 바로 정성이야, 정성. 남들 한 번 반죽할 때 미련하다 싶을 정도로 반죽하는 정성.
아, 그렇군요.
평소에는 너무 힘들어서 500개밖에 못 만들었는데 오늘은 로봇들 덕분에 5,000개는 만든 것 같네. 그런데 니들 이거 다 먹을 수 있겠냐?
마음이야 다 먹고 싶지만 그랬다간 배 터지겠죠? 아우.
그럼 사람들한테 나눠줘요. 파인애플 빵 먹고 싶어도 못 먹는 사람들 굉장히 많거든요.
그럴까? 좋아! 그 전에 우리부터 많이 먹고. 얘들아, 먹자!
꼬마야, 너도 먹어.
너도 먹어.
맛있다.
맛있다.